아, 우리 장주빈이가 매빅 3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laughs> 그게 뭐예요? 무슨 가방이야?
매빅3 가방. 아니, 갔어.
아버지 뭐 또.
인데요?
아, 네.
근데 왜 그런 장난을 하고 있어?
집중을 해야지, 집중.
알겠다고.
빨리 넣어놔.
네.
저절로 와서 해요?
안 와요?
네. 아, 이 막대기는 여기 있는데
막대기가 아니라 스틱.
오, 엄청 잘하네요.
이거 두 개로 이렇게 조종하는 거. 아니, 어떻게 꺼? 어떻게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할아버지가 해야지.
할아버지가 해야 되는 거야?
할아버지 이거 하고 있어.
그러니까 나와?
응, 한 번에 나와.
자, 이제 지금은 몸체하고 조종기하고 이제 핸드폰을 연결을 시켜야지 됩니다. 핸드폰은
<laughs>
아, 웃지 말고 좀 제대로 하자.
잘하고.
자, 핸드폰을 잭을 끼고 핸드폰을 먼저 잘 나와?
응? 뭐라는 거야? 에이.
아, 이렇게 하면 돼. 나왔어, 안 나왔어? 자, 이제 핸드폰을 끼고
핸드폰을 끼고.
잘 찍어봐.
진짜. 자꾸만 찍어.
아, 잘. 그 다음에 매빅 3, 요번에 출시한 맵 잘 나오나 봐라니까.
잘 나오고 있거든. 밑으로 보.
저의 삶에 대해 가사를 써봤어요.
에?
조금 뒤로 좀 가봐. 잘 나와? 자, 매빅 3 요번에 출시한
보이지도 않는데 뭘 잘 나와.
매빅 3입니다. 이게 우리 장주빈이 2살 때부터 드론을 갖고 놀다가 2살 때부터 날리기 시작해서 지금 매빅 3, 아예 알았어.
나 2살 아니고 5살이거든.
매빅 3를 5살 돼서 여러 가지 기능을 숙지를 하고 날리려고 합니다. 오늘 혹시 날릴 수 있을지.
웃지 말고!
잘 나와?
안 나와.
아, 이렇게 해.
안 나오거든.
위로 돌려봐.
안 나오거든?
위로 올려봐.
잘 찍고 있어. 잘 찍어. 잘 찍는다고.
아, 잘
여기는 왜 안 보이는 거야?
아, 빨리 좀 해봐. 빨리 보여, 이제.
아이고, 사랑이 것 같지.
안 보이잖아, 사진!
아, 자, 아우, 진짜 힘드네요. <laughs> 우리 장주빈이라고 이거 영상을 찍으려니까 너무나 힘들어갖고 죽겠어. 다시 할게.
응.
아, 그냥 간단하게 해요.
잘 나와?
여기.
아니, 이렇게 해봐.
저기 주빈이가.
휴대폰 켜달래요. 저거 화면.
이거 날리는 곳에다 갖다 놓고.
천천히 살살.
저 조종기도 갖고. 일로 와, 일로. 어? 이거부터 켜야지. 아, 진짜. 그거부터 켜는 게 아니라.
자꾸 핸드폰을 켜줘.
이제 켜줄 테니까 설명을 해야지. 방송하는데. 잠깐. 주빈아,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매빅3를 날려보겠습니다. 이리?
이리.
해도 돼?
얘기를 해. 어디 갔어?
저기로 갔지. 다리.
다리 쪽으로?
이제 다리 쪽으로 가겠습니다.
유토몸을 했습니다.
하고 있어. 유턴하면 했습니다.
응.
여기 있어. 하고 있어. 오고 있습니다.
장주빈, 그만 보내. 위험해.
뭐라는 거야? 주빈이 있어. 산에다가 보내고 있거든.
산에로 보내고 있어? 그러면 저기 드론을 보아가면서 보내야지.
어디?
야, 떨어진다. 아, 뭐 했어?
유턴함.
유턴어?
응.
돌아오나 확인해야지.
돌아가고 있는
어디 있어, 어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에 있잖아. 유턴하면서 위험해서 유턴하면서.
어디 있어, 어디?
저기 있잖아.
찍어봐, 사진 좀. 아, 그 고장나. 거기 스톱, 스톱. 거기서 카메라 드론 보면서 이제 사진 찍어봐. 할아버지하고 같이 찍었어? 드론을 보면서,
아니, 없어. 이제 안 보여. 저기 멀리 가.
그러니까 보면서 화면도 보면서 더 올려. 위험해. 더 올려.
유턴함, 유턴함.
유턴 한다고?
응.
빨리 해. 그러면 위험하면 유턴.
위험하겠어. 저기 멀리까지 가면 <gasps> 큰 산에 부딪히겠어.
아, 큰 소리로 얘기해봐.
산에 부딪히겠는데?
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유턴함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빨리 합시다. 위험합니다. 지금 뭐 눌렀어?
유턴함, 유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지도를 보는 거야? 뭐를 보는 거야? 지도?
지도. 유턴함 하고 있어.
유턴 하고 있어? 온다. 드디어 온다.
매빅3.
매빅 어떤 거를 날리는 거예요?
매빅3.
아, 매빅3 어디 배터리 어디 얼만큼 있대요?
이거
맞네.
그게 몇 프로야?
69%나 있네요. 그 정도면 충분해요.
그러면, 아, 진짜 떨어뜨리고 그래.
어떤 거를 눌러야 돼요? 이렇게.
자, 위험하니까 좀 뒤로.
하긴 한데.
아, 네.
다리 여기 있잖아요.
그럼 지금은 어디 가시는 거예요?
여기 다리 있는데요?
아, 다리 드론도 한번 보셔야죠.
사람 없는데요?
안 보이네요.
그럼 높이 올려야 돼. 올렸어요? 아, 또 뭐 했어?
유턴함.
뉴턴업.
이렇게 와요.
아, 뉴턴업이 어떤 버튼이에요?
아, 이 버튼이요.
아, 이 버튼을 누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오래, 이게 여기 오고 있잖아요.
아, 제가 들어봐야지 위험해.
드론 봐!
해결이 안 돼서 그러는 거야. 알겠지?
공부를 안 해. 이거 다시 어떻게 배터리 갈아?
배터리를 갖고 와야지.
어디서 와? 어디?
저 가방에 있잖아.
했어.
그 쉬 마려 안 마려? 괜찮아?
안 마려워.
어. 그럼 계속 그만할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디 봐봐.
검정색인데 검정색?
있나 없나? 배터리 있나 없나 확인해야지.
땅이 없거든.
안 내린 게 아니라 잔디를
이상 있나 없나?
잔디 안 보고 있는데?
아, 그래? 배터리 있나 확인해야지. 이 뒤쪽에.
두 개밖에 안 남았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갈아야 돼.
갈아야 돼? 그럼 빨리 배터리 어떻게 꺼야지. 끄고.
겠다.
주빈아.
왜요?
둘 다 비켜. 유턴 on.
있잖아요. 다시 돌아오고 있어요. 이렇게.
아, 이렇게 회전해서 돌아오고 있네요.
가까이 보면 이렇게 멀어요. 여기서 기다리면 돼.
기다리면.
다음에 또 하겠습니다. 구독해주세요. 좋아도 이걸 구독 사랑합니다.
시작.
눌러주세요. 사랑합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아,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사랑합니다.
구독, 좋아요, 사랑합니다.
좋아요, 구독 사랑합니다.
이래.
눌러주세요.
취한 자라.
어떻게? 가방이 뭐야?
애들씨가 내 사랑합니다.
끝까지 힘내, 힘내.
마지막이다.
야, 누가? 할아버지.
네? 우! 구독 우!
오, 그리고.
0, 1.
우와.